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애자필보입니다. 애자필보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애는 눈초리 애, 자는 눈 흘길 자, 필은 반드시 필, 보는 갚을 보입니다. 눈 흘김도 반드시 보복한다라는 뜻으로 도량이 극히 좁은 것을 비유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은 사마천 사기 범저 채택열전에 기록이 있습니다. 그 중국 전국시대 위나라의 범저가 자기의 상관 수가를 수행하여 제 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때 제 나라 왕은 수가보다 아랫사람인 범저를 융성하게 대접하였습니다. 기분 상했던 수가는 앙심을 품은 채 귀국하여 범저가 제 나라와 밀통한다고 음해하였고, 재상이었던 위제는 범저를 체포하여 혹독하게 고문하였습니다. 겨우 목숨을 건진 범저는 진나라에서 사신으로 온 왕계를 만나 진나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. 범저는 진나라에서 장록이라는 이름으로 소왕을 도와 왕권을 공고히 하고 국위를 떨치도록 보좌하여 재상의 지위까지 올랐습니다. 그 당시 최강국이었던 진나라가 그 위나라를 치려고 하자 위나라에서는 수가를 진나라의 사신으로 보냈습니다. 이 범저는 초라한 행색으로 수가를 맞이했습니다. 그러자 이 수가는 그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옷 한 벌을 범저에게 주었습니다. 범저는 수가가 자신에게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 초라한 행색을 한 자신에게 솜옷을 준 점을 가상히 여겨 용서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 당시 옛날 그 재상이었던 이제만은 용서할 수 없다며 그의 목을 베어 가져오지 않으면 진나라의 공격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일렀습니다. 이제는 결국 자결하게 됩니다.
여기서 유래하여 애자필보는 도량이 극히 좁은 사람 또는 그러한 행위를 비유하는 고사성어가 되었습니다. 참고로 이 범저는 위나라 재상 이제에게 초죽음, 죽을 만큼 매를 맞고 기절하니까 그 거적으로 둘러서 화장실에 갖다 버렸습니다. 그리고 그 화장실에 온 사람들이 그 위에다 오줌도 싸고 그랬다고 그래요. 아주 그러한 그 일화가 있습니다. 그런데 도량이 극히 좁은 사람, 이 범저가 연관이 되었는데 이 범저가 좀 죽었지만 억울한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시간에는 그 조그마한 감정도 기억했다가 보복한다는 도량이 극히 좁은 것을 비유하는 애자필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